안녕하십니까. 성균관대학교 경영전문대학원 총동문회 회장 김진기입니다. 졸업생 여러분 축하드립니다. 이렇게 졸업식에 함께 하게 되어 영광입니다. 대학원에 입학할 때 결심한 뜻을 이루고 졸업하는 여러분에게 축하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. 흔히들 졸업은 새로운 시작이라고 합니다. 다소 진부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항상 의미 있게 느껴지는 말입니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큰 성취를 이뤄내셨습니다. 이제 짐을 잠시 내려두시고 내적 충의를 위한 좀 더 여유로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힘을 키워두시다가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맞이하시면 그 힘을 발휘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밝은 앞날을 기원하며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